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삼성전자, 물론 SK도 마찬가지고 올해 가장 중요한 HBM입니다. HBM 출하 계획에 변동은 없을 것이다. 이란 기사가 나왔는데, 일단 올해의 특별한 계획 변동, 이란 유동성, 이런 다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 문제 없이, 변동 없이 이렇게 잘 나오는 바람으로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얘기부터 일단은 제가 하나씩 해드리도록 하는데, 간단하게 제가 뭐 길게도 안 합니다, 오늘. 자, 삼성전자, 물론 SK 하이닉스도 같이 합쳐야 되겠죠. 이 고대역폭 메모리 출하량 203억 기가비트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일단 증권가에서도 보고서를 통해서 24일 인공지능용 AI용 그래픽 처리장치죠. GPU. 이 수요의 바로미터인 HBM, 물론 중요합니다. 수요가 여전히 강세라는 말은 삼성전자 주가 역시도 더 이상 떨어질 곳이 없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될 것 같고, 올해 1, 4분기 삼성전자, 물론 SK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HBM 판매량 감소를 두면서 뭐 여러 진짜 별 희한한 노이즈가 다 있었습니다. 그런 노이즈는 어느 정도는 제기되고 일시적 감소이고 연간 HBM 출하량 계획에는 변동이 없을 것이다, 이래 얘기했습니다. 뭐 여기와 더불어서 지금 삼성전자는 솔직히 말해서 뭐 지금 HBM 6세대도 HBM4 6세대 HBM4E A, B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 뭐 앞으로 다 예정이 되어 있는데, 지금 중요한 거는 출하 시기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빨리 지금 엔비디아로부터 어느 정도 낙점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그 수수는 자연스럽게 잘 진행이 되어 나가고 있는데, 이 중간에 출하량과 이런 것이 어느 정도 확정이 돼 있다, 변동이 없다고는 하지만 중간에 어떠한 변동사항이라는 게 뭐 생길 거냐면, 뭐 갑자기 뭐 계약이 뭐 누구랑 성사가 되고 뭐가 되고 이런 세부적인 건 우리가 알지가 못해요. 전체 출하량 큰 파이는 100으로 잡고 있을 적에 그 파이가 어떻게 어떻게 유동성이 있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어느 조그만 엔비디아 이번에 어떻게 보면 실적 발표를 하면서 가이던스까지 제기를 하겠지만 수요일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수요일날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는 와중에 그 실적 발표를 분기점으로 해서 좀 가이던스나 여러 가지 HBM과 관련된 얘기가 오고 갈 겁니다, 분명히. 그러면서 뭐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의 뭐 주가 변동성이나 이런 게 어느 정도 나타날 수도 있을 겁니다. 물론 소재 부품 장비도 등달아서 같이 어느 정도 변동성이 야기될 수도 있다. 이거는 충분히 여러분이 수요일날 고려를 해야 될 겁니다. 그러면 그 얘기는 즉슨 월요일부터도 어느 정도 변동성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자, 양사 올해 합쳐서 HBM 출하량은 전년 대비 101%로 분명히 증가는 한다 예측은 되어 있고, 그리고 레거시 메모리 반등 움직임이 어느 정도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중국 이구환신이죠. 이구환신의 정책 효과로 인해서 PC나 스마트폰, 그리고 뭐 정보기술, 기기, 여러 기기가 소비 심리가 어느 정도 개선됨에 따라서 메모리 가격의 조기 반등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다는 판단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PC, 스마트폰 제조사들의 연초의 기준 보유 메모리 재고죠. 이 메모리 재고 자체가 D램 기준으로 PC는 15에서 17주, 스마트폰은 11주에서 13주 수준으로 정상 재고 레벨 보통 8주 내외인데 대비 1.5에서 2배가량 높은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메모리 업계의 보유 재고가 8주 내외로 과잉 상태에 있는 점을 고려하면 레거시 메모리 가격이 올해 2, 4분기, 2, 4분기면 6월 상반기 안에 하락폭이 어느 정도 축소가 되면서 하반기에는 하향 안정화될 것이다. 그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면 주가와 같이 연동해서 판단을 해보면 일단 주가는 분명히 선반영을 하기 시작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울러서 AI 서버죠. 여기에 대한 강력한 투자 수요 또한 국내 반도체사 전망에 물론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긍정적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XAI 그록 3죠. 이 공개와 동시에 차기 훈련 클러스터를 위해서 기존 대비 5배 확장된 100만 개의 GPU를 투입할 예정임을 언급한 바가 있고, 그 외 빅테크들도 차기 AI 모델 공개 준비 중인 점을 고려하면 하드웨어 관점에서는 AI 투자 경쟁은 본격적으로 격화될 가능성이 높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강력한 글로벌 AI 투자 수요죠. 자, 이게 아직까지 시작에 불과하다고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강력한 글로벌 투자 수요가 있고, 그리고 레거시 또한 메모리 가격의 하향 안정화라는 큰 방향성을 고려하면 물론 반도체 업종의 주가 우호적인 분위기가 지속될 가능성은 분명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거기에 따라서 뭐 크게 지금 삼성전자 주가야 마이크론과 비슷한 방향으로 우상향으로 지금 이제 추세 반전을 확실히 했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여기 좀 더 박스권을 형성하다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박스권을 형성하다 내려갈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뭐 가격에 얽매여서 뭐가 어떠니 뭐가 어떠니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뭐 매크로적인 거야 뭐 제가 여러분한테 늘 말씀드리지만 뭐 솔직히 그 트럼프가 조만간에 중동에서 뭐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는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이라는 진짜 강력한 이벤트죠. 이 이벤트가 제가 생각했을 적에는 일단은 이 주식 시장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인 매크로의 하나의 핵 코어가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러시아 우크라이나로 인해서 솔직히 이게 그때 당시에 인플레이션부터 시작해서 너무나도 안 좋은 기억이 있기 때문에 이게 해결됨으로써 매크로적인 환경이 전반적으로 나아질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이 분명히 조성이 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뭐 이번 주 수요일 날 진짜 중요한 거죠. 물론 국내 반도체주는 2700, 물론 정권이 혹시나 바뀔 가능성은 높겠지만 일단은 뭐 제가 정치적인 얘기는 뭐 솔직히 이 마당에 할 필요는 없겠지만 일단 뭐 대선이 조기 이루어지고 누군가가 대통령이 된다면 뭐 누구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3000이 넘어갈 것이다. 일단은 코스피. 그리고 뭐 지금 당장은 2700선까지 올라타고 엔비디아 실적이 turnaround가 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기폭제가 되지 않을까 이래 생각까지도 해보니까 뭐 이거는 뭐 언론을 통해서 계속해서 나오는 거니까 뭐 안 좋은 점과 좋은 점은 계속해서 골라 나가면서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솔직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전반적인 큰 그림은 HBM의 출하량은 변동사항은 없고 오히려 HBM 자체가 이제 시작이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사이에 큰 파이 내에서의 어느 정도의 유동성은 분명히 파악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래도 긍정적인 게 삼성전자에 오히려 더 긍정적인 면이 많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 뭐 시작하는 월요일 주가도 좋은 방향으로 흘러갔으면 좋겠지만 뭐 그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니까 일단 가격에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멋지게 한번 시작해 보시고 오후에 멋진 영상 다시 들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